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아, 바레즈 컴퓨터의 바레즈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컴퓨터 조립하는 영상이에요. 이미 많은 유튜브 분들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어, 이렇게 조립하는 영상이 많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불필요한 영상을 좀 줄이고 간단하게 시스템 소개 좀 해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어, 중간중간에 좀 중요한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고 어, 이렇게 좀 간략하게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우선 시스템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어, 씨피유는 라이젠 삼천오백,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CPU, 요즘에 제일 선택을 많이 하는 씨피유죠. 음, 그리고 시스템 메모리는 어, 삼성 팔 기가 두 개 구성으로 총 십육 기가 구성으로 할 거고요. 메인보드는 어, 여기 보시는 애즈락에서 나온 에이 삼이공 엠 에이치디브이 알 사 점 영 메인보드를 사용할 거고요. 어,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방식의 어, 더블유디 그린 이백사십 기가를 사용할 거고요. 어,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제일 핫한 파워죠. 쿨러마스터에서 나온 엠더블유 오백 와트, 어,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겁니다. 음, 그리고 어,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육육공 슈퍼, 어, 이게 EVGA에서 나온, 어, 에스씨 울트라 버전입니다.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앵코어에서 나온 새턴 풀아크릴 슬렌더 이 제품을 사용할 겁니다. 어, 우선 구성은 요 정도 되고요. 각 금액은, 어, 칠십만 원대 이렇게 구성으로 해가지고 견적을 한번 짜봤어요. 우선 기본적으로, 어, 조립해줄 부분은 다 조립이 다 됐습니다. 삼천오백 CPU 들어갔고요. 어, 메모리 팔 기가 두 개 구성으로 총 십육 기가 들어갔습니다. 어, 그리고 SSD 더블유디 이백사십 엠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제, 어, 케이스를 올려가지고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쓰리알시스에서 나온 알 사일공이라는 미니 타워 케이스 있죠. 그 케이스하고 이런 케이블 길이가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. 이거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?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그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엄청 길더라고요. 뭐 물론 이것도 짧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좀 많이 짧게 느껴지네요. 그리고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요게 보조 커넥터를 뽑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긴 해요. 있긴 하지만은 메인보드를 먼저 장착을 했을 때는 이 보조 커넥터를 빼내기가 되게 힘듭니다. 공간이 진짜 조금밖에 안 남거든요. 그래서 어, 미리 보조 커넥터를 빼놓고 보드를 조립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아니면 낭패를 볼 수도 있어요. 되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선이 막 나오고 이렇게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자, standoff도 지금 위치가 안 맞아서 standoff도 한번 자리를 좀 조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? CPU 이 커넥터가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보조 커넥터입니다. 요 선만 일단은, 나머지는 나중에 정리를 해주면 되니까 일단은 여기 넣어 놓고요. CPU 보조선만 일단 먼저 빼도록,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CPU 보조선이 나와 있죠. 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메인보드를 결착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CPU 보조 커넥터를 빼져 있죠. 그리고 쿨러 케, 그, 요 뒷부분에 있는 백이십 밀리미터 쿨러 케이블도 이쪽에도 같이 뽑아줬어요. 자, 요렇게 해주셔야지만 깔끔하게 조립이 됩니다. 잘 알아두시고요. 어, 물론 이 케이스뿐만 아니라 모든 다른 케이스들이 그런 케이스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미리 케이스를 이렇게 보시고 충분히 판단하신 후에 조립을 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우선 기본적으로 이렇게 메인보드 이제 결착도 다 끝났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, 음, 뒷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 한 개랑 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 세 개랑 요렇게 커넥터를 다 연결을 해놨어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보이시죠? 자, 요것도 지난번에 제가 지난번 그 영상에서 말씀드린 알 사백십 어, 그 모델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형식입니다. 아이디 파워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전원을 공급하는 형식이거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제가, 제가 지금 그 메인 전원 장치에서 나오는 아이디 파워 커넥터를 뽑아놨죠. 여기는 순놈입니다. 여기는 안놈, 여기도 순놈, 안놈, 이렇게 뒤에 양쪽으로 꼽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신 후에 제일 하단 쪽에다가 요렇게, 자, 요렇게 꽂았거든요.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설치는 완료가 됩니다. 자, 설치해 준 후에 이렇게 선 정리를 요렇게 밑으로 깔끔하게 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블을 묶을 때 혹시 커넥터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요 사이사이를 단단하게 좀 묶어주는 편입니다. 이렇게 너무 꽉 묶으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고정될 만큼만 이렇게 묶어주시면 잘 고정돼 있거든요, 이게. 그리고 혹시나 사용상, 사용하시다가, 어, 커넥터가 탈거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묶어주시는 것도 요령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웬만하게 흔들려도 탈거는 안 되겠죠?
자, 이렇게 해서 어, 선 정리가 어느 정도 다 끝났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전문 패널에서, 패널에서 나오는 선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고요. 그리고 뒤편에 여기 큰 케이블만 끊어내면 혹시나 파워가 이렇게 전원장치가 고장이 나더라도 조금 교체하기 유용하게 이렇게 따로 묶어주는 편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보시기에는 다 같이 이렇게 묶여 있지만은 어, 요 큰 케이블 타이를 끊어내기만 하면 전원장, 전원장치 케이블만 싹 털어낼 수가 있어요. 자, 요런 식으로 조립을 하고요. 요게 지금 보이시는 어, 그 팔 핀, 팔 핀 보조 커넥터, CPU 보조 전원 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뽑아놨어요. 뒤로 아까 넘기는 거 제가 좀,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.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요 뒤로 이렇게 뽑아놨고요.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. 이 정도로 뽑으면. 이 케이스가 약간 아쉬운 게 이쪽에도 이 선을 고정할 수 있는, 어, 트레이를 하나 이렇게 좀 요런 트레이 있잖아요. 요런 걸 하나 이렇게 마련해 줬으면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게 없어서 제가 여기 SSD 베이가 있어요. 이 점 오 인치짜리. 요 베이에 구멍 있는 데다가 제가 요렇게 해서 케이블 타이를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. 혹시나 이렇게 놀거나 아니면 향후에 고객님께서 어, 컴퓨터를 청소를 하시는 정도 뒷판이나 이런 걸 여실 때 잘못하셔가지고 이렇게 찝히거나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놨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대충 선정리가 다 끝나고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전면을 보시면 자, 요렇게 조립이 됐습니다. 아, 이거 일부러 제가 음, 이렇게 선을 이렇게 좀 연결을 해놨긴 해놨는데 혹시나 어, 이 선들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면서 이렇게 펜 같은 데 들어갈 위험성이 있어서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두 개 다, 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묶어줬어요. 케이블 타이도 묶어줬고 조금 선이 조금 이렇게 빠듯하다 싶은 자리는 여기 목 쪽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줬어요. 이렇게 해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어, 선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당겨질 때는 어느 한 선에 되게 부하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당겨지겠죠. 그래서 어, 약간 이렇게 목 쪽을 이렇게 쫙 잡아주면 어, 같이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조립을 할 때 보면 어, 이렇게 보조 커넥터나 이런 부분의 목 쪽에다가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하나씩 다 이렇게 장착을 이렇게 다 이렇게 묶어줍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해서 어, 전체적으로 시스템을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케이스는 앵코어에서 나온 풀아크릴 슬렌더, 어, 세턴 풀아크릴 슬렌더 케이스고요. 음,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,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 팔 기가 두 개 구성으로 총 십육 기가, 그리고 메인보드는 애즈락에서 나온 에이 삼이공 엠 에이치디브이 알 사 점 영, 어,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더블유디 그린 이백사십 기가 엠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어, 그래픽카드는, 어, 이브이지에이에서 나온 지포스 일육육공 슈퍼 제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집에서 크게 게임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워는, 어, 쿨러마스터에서 나온 엠더블유이 오백 와트 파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모두 조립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컴퓨터를 구동시켜서 테스트를 윈도우 설치하고 어, 이제 이제 발열 테스트를 한번 해본 후에 어, 고객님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바레즈 컴퓨터의 바레즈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